아리아띠, 소리나는 입체자석 스토리북 헨젤과 그레텔. 아, 오빠, 저기 집이 보여.
헨젤과 그레텔이 달려간 곳엔 달콤한 과자와 사탕으로 꾸며진 집이 있었어요.
우와, 이게 다 뭐야? 맛있겠다!
배가 고팠던 헨젤과 그레텔은 과자집에 붙어있는 과자와 사탕을 마구 먹기 시작했어요. 그때 아무도 없는 줄 알았던 과자집에서 한 할머니가 뛰쳐나와 소리쳤어요.
누구야? 누가 우리 집을 뜯어먹는 거야? 죄송해요. 너무 배가 고파서 그랬어요. 용서해주세요. 저런, 길을 잃은 아이들인가 보구나. 에, 안으로 들어오렴. 헨젤,
부엉이.
마녀.